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참 등화 가친절, 등화 가친지절 좋은 때가 왔습니다. 요즘같이 봄하고 또 달라요. 가을은 또 어떤 염세적으로 보면은 쓸쓸하지만도 그러나 우리는 익어가는 것을 어떤 유행가 가사 모양으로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조금씩 익어간다. 그러니까 익어간단 말은 먹기 좋은 과일로 되고 곡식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익어갑니다. 우리는 우리 내공이 꽉 차서 참 그리스도의 냄새가 물씬 익어가는 계절이 가을입니다. 속에 여름 동안 폭염 속에 장마 속에 많은 우리 속에 상처를 줄 만한 그런 고통이 있었지만도 지금 가을에 내 내공에 하나님의 보배를, 하나님의 빛을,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사랑을 쫙 집어넣으면 가을은 풍성한 가을, 우리가 익어가는 가을이 될 것입니다. 우리 속에 뭐 집어넣는다고요? 빛입니다. 빛. 하나님의 빛, 우주를 창조한 빛, 생명. 우리 속에 생명을 가장 많이 집어넣을 수 있는 것, 사랑. 이 세 개가 가장 내 속에 들어가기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 빛과 생명과 사랑. 이것이 종합적으로 들어있는 곳이 어디냐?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에 이 다 들어있어요. 빛과 생명과 사랑. 성경에 다 들어있어요. 빛과 생명과 사랑. 그것을 시도 때도 없이 여러분들이 속에 잡수세요. 빛과 생명과 사랑. 의식적으로. 의식적이 뭡니까? 내가 생각하면서 아, 내 속에 있다. 내 속에는 뭐 있다라고 내가 확신한 그 생각 아닙니까? 의식적으로 내 속에 빛과 생명과 사랑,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뭐 할 때? 성경 읽을 때에. 성경을 여러 포토리딩 하는 시간에 빛과 생명과 사랑이 들어온다. 그렇게 읽는가 하고 그냥 막 페이지 넘가고 다릅니다. 의식적으로 기도의 대가들은 잔노 규용이라든가, 그리고 하나님 임재 연습이라든가 하나님을 바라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쓴 책에 그들이 신앙생활의 경험이 있거든요. 그 책은 이론적이 아니고 다 의식 집중입니다. 의식을 집중할 때에 하나님의 것이 내게 지금 들어오고 있다. 하나님의 것이 내게, 이것이 생명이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우주를 만든 빛이거든요. 나를 위해 십자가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그게 막 내게 들어온다. 내게 풍성풍성 들어올 때는 그 가을은 조금씩 조금씩 익어가는 여러분들이 성도가 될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에 계속해서 이거 성경과 국가와 현 시대에 대해서 비추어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에 미쳐라. 미치세요. 뭐 김병환 씨가 쓴 독서란 책에 대해 미쳐야 미친다. 내가 미쳐야 내게 영향을 미친다. 그래. 내가 책에 미쳐야 책이 내게 영향을 준다. 미쳐야 미친다. 미쳤다 는 내 제정신이 아니죠. 내 정신의 생각을 보다 더 과부하가 걸려서 터보로 되어 딱 했을 때 내게 영향을 미친다. 저는 성경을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쉽게 편안하게 언제나 조금씩 그러면서 내용을 많이 빨립니다. 다시요. 쉽게 편안하게 언제나 조금씩 그러면서 내용은 콘텐츠는 내게 많고 풍성하고 오래 기억하는 거. 그게 PM 독서법의 기본 원칙입니다. 성경에 미쳐라. 성경에 저는 미치지 않고 이 줄기를 파고 들어가면 됩니다. 성경에 미친다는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 미치는 것이 아니고 그 빗줄기를 그 빛 속에 들어가면 되고 생명 속에 들어가면 되고 그 사랑 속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뭐 제가 막 붙이기 그냥 미쳐라. 미치세요. 정말. 미치도록 읽으면 더 큰 어떤 거 결과를 보배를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고 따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히브리서 4장 12절에 성경이 뭐라는 것을 잘 말씀하고 있는 히브리서 4장 12절 성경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은 뭐라 그랬습니까? 그게 잘 설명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칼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 하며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말씀입니다. 자, 보세요. 안 보이는 거 보이는 거 다 합니다. 혼과 영은 안 보이는 것까지. 의사는 그거 못합니다. 정신과 의사 해봐야 일부분만 혼만 잠깐 건드립니다. 그 다음 뭡니까? 골수. 골수는 우리 몸뚱아리 아닙니까? 이까지 세포 세포 조그마한 핵 속에 미토콘드리아 그까지도 다 뭐가 성경이 다 그것을 치료도 하고 고치기도 하고 다 하거든요. 진료도 하고. 그 성경은 내가 읽으면 내 몸에 아주 구석구석까지 그렇게 하고, 그 성경은 바로 역사를, 운동력이 있어. 운동이. 그냥 말씀 읽었으면 그냥 외워서는 운동력 없어요. 단순히 읽어가 단순히 필사했다고 운동력이 있는, 물론 있지만도 그보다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내가 영감으로 성경 읽어야 되고, 계시적인 성경을 읽어야 되고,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는 성경을 읽었을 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레마의 성경으로 읽어라, 레마의 말씀을 들어라. 설교 들을 때도 똑같이 예배당에 예배 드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레마의 성경으로 바로 계시적 음성을 들을 때는 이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이 그 속에 역사가, 그래 똑같이 하는데도 뭐가 됩니까? 이 사람 병을 고치는 거라요. 똑같이 운전하고 가는데 휴가 때 뭡니까? 들리 올라가고 한 사람 남고, 맷돌질 하는데 한 사람 없고 신랑은 남고, 뭐 이런 식으로 성경이 생명으로, 영감으로, 계시적으로 내가 받아들이는 법이 PM 독서법입니다. 그 성경은 생명입니다. 생명. 생명입니다. 그게 우주의 생명 성경이거든요. 우주의 빛이 성경이거든요. 우주의 사랑이 성경입니다. 성경은 생명. 여러분이 생명을 아끼려면, 생명을 사랑하고 생명을 아끼려면 성경을 읽으세요. 생명을 간구하는 사람은 성경을 읽으세요. 그 다음에 사탄을 막는 금성철벽, 금성철벽을 쌓습니다. 성경을 읽어놓으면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탄이 못 들도록 성을 쌓는 겁니다. 마귀가 못 들도록 성을 쌓습니다. 내게 불행이 못 들도록 성을 쌓습니다. 이 뭐가 성경이, 성경 자체가 성을 쌓아줘요. 성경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요? 그룹이 지킵니다. 두루두루 빙빙 도는 불이 빨간 그 뾰족한 칼이 계속 먼지 하나도 통과하지 못하도록 딱 지키는 것이 뭡니까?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탄을 막는 금성철벽을, 에덴 동산을 지키는, 언약궤를 지키는 성을 쌓는 이 성경. 그래 내 속에 성경이 꽉 차 있으면 지켜줍니다. 누가? 화염검이 지키고 그룹이 천사가 지킵니다. 그래 금성철벽을 사는 그 작업이 성경 읽기입니다. 그 다음에 가서는 이 많이, 그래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한 장, 두 장 뭐 하루아침에 그냥 1독, 저녁에 1독, 하루에 2독, 하루에 적어도 2독을 해야 돼요. 아무리 평생더라도. 목회자는 하루에 막 10독도 하고, 이 성경을 신구약 69권, 66권을 양식입니다. 양식이지요. 매일 읽어야 됩니다. 매일 매일 조금씩 step by step. 만나 먹으러 갈 때 농띠 핀 사람 아침에 가면 만나 없었다 그래요. 매일 아침에 주스러 가요. 그래 하나님 약속했습니다. 토요일까지만 주스라.
안식일을 갔더니 한 개도 없더라 안 그랬습니까? 토요일까지만. 그래, 게으른 사람은 토요일, 내일 아침에 또 오겠지 했는데 가보니 없어. 많이 주워놓은 사람도 곰팡이에서 벌레가 있어서 못 먹어도 하루 먹을 만큼만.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줄 때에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기까지 깨달으면 그 사람은 신앙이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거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해석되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답을 그 사람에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이 아니고 내일 모레 한 달, 1년, 10년 후에 내 자손에까지 물려줄 상속, 재물, 아파트, 땅, 공장 뭐 그거 하다가 <laughs> 쫓겨난 사람이 정치가가 100%, 100%. 그거 안 그린 정치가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죠. 전부 일용할 양식이 아니고 내일 양식, 모레 양식, 1년 양식, 10년 양식, 100년 양식, 손자, 자손, 증손자 대대 먹을 양식, 수백 년 양식까지 준비하다가 너 나와 깜빵 가. 뇌물 받았지 깜빵 가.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면 되는데 그걸 못하는 것이, 성경은 하나님은 그렇게 일용할 양식만 맞나? 치유의 최고하는 책입니다. 치유를 하는 최고의 의사입니다. 뭐가? 성경이. 히브리서 4장 12절 안 나옵니까? 성경은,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예리한 칼보다, 머리카락보다 더 작은 칼이 혼과 영과, 혼도 쪼개고 영도 쪼개고 골수도 쪼개기까지 쪼갠다 그래. 쪼개야 수술이 되지 않습니까? 요즘은 레이저하고 뭐 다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보다 더 예리하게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뭐. 그래 말씀이 들어가면 치유됩니까? 되는 거지요. 병이 고쳐지죠? 고쳐지죠. 의사가 칼로 수술하는 것도 말씀이 쪼개 찔러 쪼개 고쳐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만큼 확신과 자신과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믿음은 되는 거라요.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죠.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거는 순간적으로 오래 하는 것도 있지만 순간적으로 일어날 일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치유하는 최고의 의사, 치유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치유, 말씀만 꽉 들어가면 치유가 됩니다. 영적, 혼적, 육신적 하나님이 다 치유해 줍니다. 이거 체험하기까지는 뭐 해야 되느냐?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먼저 내 속에 확 자리 잡고 내 것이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 빛과 생명, 사랑이 내 것이 들어온다라고 할 때 이렇게 포토리딩 하거든요. 하면서 하죠? 빛, 생명, 사랑이라고 하세요. 저는 감사하다 하다가 여러분도 또 그것도 하시고, 빛, 생명, 사랑, 빛, 생명, 사랑. 의식적으로 자꾸 빛이 들어오고 사랑이 들어오고 생명이 들어온다고. 빛, 생명, 사랑, 빛, 생명, 사랑 하다가 또 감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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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생명, 사랑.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우뇌에 다 들어온다. 세포까지 들어간다. 계속 이렇게 빛, 생명, 사랑, 빛, 생명, 사랑, 빛, 생명, 사랑 계속 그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그 성경 읽기입니다. 포토리딩입니다. 빛, 생명, 사랑, 빛, 생명, 사랑으로 계속해서 성경을 그렇게 내 속에다가 빛과 생명과 사랑, 이 성경 자체가 빛과 생명, 사랑이거든요. 주제가. 그걸 내 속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 치유는 하나님에게 맡기고 그 믿음이 생겨야 되겠죠. 자, 에스겔서 47장 1절로 12절을 말씀을 가지고 오늘 여기에 성경에 미치는 게 왜 미쳐야 되는가 이유를 말씀 읽어가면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47장 보니 1절부터 좀 지루하겠죠. 너무 읽으면 중간에 그냥 중요한 걸 빼고 2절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기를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니라. 성전에서 어디요? 성전에서 물이, 1절에 보면 성전의 앞면이 동쪽으로 향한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와요. 문지방에서, 문지방 밑이죠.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거래요. 끝놓고 4절, 3절 그 사람이 손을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더라. 이게 하나님 에스겔 이렇게 건너보라 그래요. 성전에서 물이 나와요. 성전에서. 성전에 뭐가 있습니까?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에 물이 쫙 흘러나오는데 내가 걸어가 봤더니 발목까지 물이 올라와서 물이 쭉 올라가는데 막 이 신발 바닥이 아니고 발목까지 물이 찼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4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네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더라. 좀 천척을 치고 또 갔더니 무릎까지 물이 올라. 아까는 발목에 있던 물이 어느 사이에 무릎까지 채올랐고 또 갔더니 허리까지 올라. 이제는 뭐 허리까지 오면 사람이 마음대로 못 움직여요. 물에 의해서 불에 의해서 막 내 마음대로 못 하거든요. 물이 점점 불어오니 내가 내 마음대로 못하는 그런 시대. 내 몸이 내 몸이 아니란 정도로 내 자신이 내 자신의 프라이버시라다 프라이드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인본주의를 하는 것이 아니고 물에 의해서, 물이 뭡니까? 성경에 의해서, 성경이 가라면 가고 있으라면 있고 성경대로 성령의 인도 따라 가는 그런 시대에 딱 온더래. 어디서 나와서 그 물이 성전에서 나온 물이 세상으로 흘러가는데 그렇더라 이거죠.
그래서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해 강가에, 이제 강가로 가네. 강가로 들어가서 보는데 좌우에 나무가 써 있는 거래. 나무가 좌우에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들이 심이 많이, 나무가 뭐 굉장히 많, 나무는 물을 먹어야 살거든. 나무들이 막 물을 먹을 나무가 굉장히 많더래요. 숲을 이루었죠. 풍성을 의미하죠. 심이 나무가 많더라. 그리고 곳곳마다 강이 있는 곳곳마다 갔으니 번성하였더라. 번성이라는 거는 곡식도 잘 되고 과수원도 잘 되고 풀도 잘 나고 곡식이 다 풍성하더라. 먹을 것이 막 풍성풍성 풍년이 들더라. 생물은 살고 뭐 모든 생물은 다 살아나는 거라요. 말라 죽은 것도 없고 고기가 심이 그냥 많이, 고기가 심이라는 말로 많이 썼습니다. 굉장히 고기가 많아요. 토망 던지면 고기가 보글보글 한 바퀴씩 막 올라오는 거예요. 심이 많고 바닷물이 되살아나고 바다가 다 이때까지 죽어 있었는데 바닷물이 다 살아나고 강가가 다 살아나요. 그래 완전히 풍년의 풍년 요순 시대가 왔어요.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왔는데 그 물이 발목에서 무릎으로 허리까지 차고 강가에 갔더니 그렇게 일이 역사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부가 살고 고기가 심이, 어부는 이제 고기를 잡아야 그 생업이거든요. 어부들이 토망을 치고 배에서 낚시를 하는데 고기가 심이 많은 거래요. 그래 파는 수입 늘어나겠지요. 소문이 다 났겠지요. 교회당에 흘러온 물은 세상을 살립니다. 교회당에서 흘러온 물은 농작물을 살립니다. 교회당에서 흘러온 물은 죽은 땅을 살립니다. 교회당에서 흘러온 물은 강을 살립니다. 교회당에서 흘러온 물은 농부를 살리고 어부를 살리고 공장을 살리고 기업을 살리고 국가를 살리고 사회를 살리고 바다를 살립니다. 그럼 다 사는 거죠. 근데 하나 딱 있습니다. 뭔가 하면 진펄과 갯벌은 소금 땅이 되더라. 진펄, 갯벌이 뭐겠습니까? 자, 위에서 물이 뭘 밀고 옵니까? 못 쓰는 것. 육지에서 사람들이 못된 짓 하고 악한 것 전부 다 쓸어와가 그 확 밟아버립니다. 진펄과 갯벌을 대어 소금 땅이 되더라. 우리를 공격하는 세상의 것, 인본주의 쓰는 것, 마귀 귀신 사탄의 병마를 주는 것 전부 다 성경에 몰락돼 버립니다. 진펄과 갯벌은 소금 땅이 되더라. 더 이상 소금 땅에 대해 변동이 없어요. 일어나지 못해요. 전멸당하는 것이 소금을 지려보면 끝나거든요. 진펄과 갯벌은 그러니 세상에 악한 것, 나쁜 짓 한 것 다 죽어 없어지더라. 배척 다 해. 금성철벽 사고 다 쫓아내버려.
강 좌우에 각종 먹을 실과 열매가 많이 끊이지 않고 열리더라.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며. 어째서 이래 됩니까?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에 미쳐라. 사람들이 말씀에 미치라. 교회당 안에서 말씀에 꽉 미친 사람들이 모였을 때 거기서 흘러나온 물이 하나님 말씀이 세상을 이렇게 살려버립니다. 물론 이것은 천년왕국이나 새 예루살렘에 비유되어 말씀되지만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성전에서 각 교회마다 흘러나오면은 세상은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알고 계시적 음성을 듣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청와대 직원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장관이 되면은 시장이 되면은 이런 나라 변할 수밖에. 참 우리의 꿈에 그리워하는 소망이죠. 왜? 사탄이 도사리 있거든요. 그러나 교회가 그렇게 되도록 교회가 일을 할 일이 있으면 뭐냐? 말씀을 읽어라 이제. 성전에 나가는 물이 세상을 살리는 말씀, 학생을 살리는 말씀, 기업을 살리는 말씀, 청와대를 살리는 말씀, 국회를 활성화시키는 말씀, 농부가 사는 말씀, 어부가 사는 말씀, 기업가가 사는 말씀, 어린이가 사는 말씀, 다 어디서 교회에서 나와야 돼요. 소스가 원천이 재료가 교회에서 다 나와야 돼요. 교회가 사회 따라합니까? 죄송합니다. 어제 제가 야근했죠. 야근했습니다. 토요일 저녁에 야근했어요. 밤에 6시 반부터 CTS 방송에서 뭐 하냐면 그 K 가스펠 경연대회를 하는 거, 결선하는 거 제가 보았어요. 미리 예고를 듣고 내가 딱 틀었어요. 그게 누구 따라하는 줄 아세요? 그래도 기독교 CTS 방송은 한국의 대표적인 복음 기독교 방송 아닙니까? 얼마 전에 끝난 저 뭡니까? TV조선에서 뭐 트로트하고 미스터 트롯, 미스 트롯 1, 2 세계 큰 행사를 했습니다. 거기서 방법을 딱 들어보니 뭐 예선하고 이것도 한 4개월 만에 어제 종결을 짓더라고요. 대상까지 상만원까지 제가 지켜봤거든요. 거기 하면서 똑같이 흉내를 냈더라고요. 그 뭐 미스 트로트 벌써 작년 금년 초에 1월 달에 안 끝났습니까? 똑같은 흉내를 내요. 똑같은 흉내를 내요. 그러면서 매력도 없고 뭣도 없고 참 그 내용은 제가 말 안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하찮아서 찬송 가스펠이라 했지만 너무 하찮아서 내가 평가할 수 없을 정도로 제가 비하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흉내를 TV조선에서 미스트롯, 미스원, 미스터 트롯하고 똑같이 했어요. 끝에 가서 마지막 결선에 그 곡을 선택하는 것이 뭐가 나면 나와 한 얘기가 인생곡이라 그래. 인생곡. 결선에는 인생곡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 그걸 했어요. 그게 어디서 나오느냐? TV조선에서 그랬어요. 결선에 가서 인생곡을 가지고 트로트를 불러라. 그래가 뭐 진선미 다 나왔죠. 여기서는 뭡니까? 동상, 은상, 금상, 그 다음에 또 그 뭡니까? 대상을 이렇게 분류하더라고요. 이야, 참. 기독교 자체로서 프로그램을 짜서 왜 흉내냅니까? 왜 불신자 흉내냅니까? 그걸. 그만한 기술도 하고 그만한 기도도 안 했습니까? 그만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감도 없습니까? 참 한심하더라고. 제가 보니. 꺼버를 해도 대상 누가 받는 것까지 봤어요. 그래 대상은 그래도 제가 본 평가나 그 심사원이 본 평가나 거의 같더라고. 같이 떨어지더라고요. 그 노래하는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가스펠 해놓고 뭐 그냥 우리가 세상에 노래 있지 않습니까? 유행가 트로트는 그래도 고급입니다. 그 나오는 게 있죠. 뭐 가석으로 하는 거. 와, 소름이 돋아요. 소름이. 놀라서 은혜 받는 소름이 아니고 비하에 너무 저조한 저졸한 그 가상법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찬송과 경영대하고 끝나든지. 그래 결과적으로 대상 받는 사람이 찬송을 넣어서 했어요. 그리고 대상 받죠. 그게 하나님도 그건 하나님 먼저 그거 밀어줘서 그 사람 대상 받도록. 아무리 뭐 가성이 좋고 음악성이 좋고 목소리 좋아도 다른 강은 다 떨어져 뿌다락 보니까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바르게 인도하신 분이구나. 하나님이 섭리가 작용했구나. 그걸 내가 종합평가로 결론을 내렸거든요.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생명 살리는 교회가 CTS가 TV조선을 살리는 물이 나와야 되지요. CTS가 전국을 살리는 그 모든 프로그램의 물이 거기서 나와야 돼요. 그게 기독교 방송의 특징 아닙니까? 교회가 세상을 살리고 지역을 살리고 도시를 살리고 면을 살리고 서울특별시를 살리고 부산특별시를 살리고 광주 광역시를 살리고 인천 광역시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살리는 물이 나와야 되죠. 교회가 다른 걸 수입해서 쓰고 있으니 뭐가 따라꼴이 되겠고 교회가 되겠습니까? 살려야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것으로 가지고 그 물을 가지고 살려요. 물을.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세상을 살리고 강을 살리고 어부를 살리고 공장을 살리고 학생을 살리고 교사를 살리고 군인을 살리고 국방을 살리고 국가 경제를 살리고 여기 교회에서 다 나와야 돼요. 교회.
그것이 변질되어서 사탄이 우리를 살리고 있어요. 지금 사탄이 억압도 하지만 살리고 있어요. 참 통탄할 일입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은, 특별히 목사님들은 미치세요. 성경에 미치세요. 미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미치라는 거는 열심을 특심을 하는 말은 절대로 안 합니다. 그냥 조금씩 매일, 조금씩 매일 많이 풍성히, 조금씩 매일입니다. 조금씩 매일 풍성히 많이. 이 책을 가지고 일독, 아침에 일독, 저녁에 일독, 목사님들은 평시는 하나 일독. 이 책은 정독을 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하세요. 그럼 50독 합니다. 1년에. 지금 뭐 때문에 이 책을 읽습니까? 그만한 하나님의 기쁨과 은혜와 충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출처가 정독하지 않습니까? 이거 성경 66권 요약한 거 아닙니까? 이거 1년에 다 빼고 한 40독 해도 이 성경 40독 한 효과보다 더 클 겁니다. 여기에 강을 살리고 바다를 살리고 공장을 살리고 학생을 살리고 학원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모든 것을 살아나는 능력이 이 교당 안에서 이 말씀을 흘러나가게 됩니다. 말씀 안 하고 뭐 세상 것 가지고 인본주의 써가면서 참 어제 TV 보다가 끌 수도 없고 끝까지 봤어요. 대상 누가 받는가 봤더니 대상은 심사를 잘 했더라고요. 받을 사람이 받고 하는 거 보니 하나님 역시 살아계셔서 역사하셨구나 이 생각이 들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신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말씀에 미칩시다. 저도 미쳐야 됩니다. 덜 미쳐서 아직 멀었어요. 아니 차리 강사님, 말씀에 미칩시다. 읽읍시다. 성경을 읽읍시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거 하루에 두 독, 또 새로 산 성경입니다. 그거 두 독, 요것도 두 독 합니다. 요것도 2독. 그래서 신구약 성경 전체 합하면 6독을 합니다. 매일. 그 시간 많이 안 걸려요. 1시간 만에 다 합니다. 6독을 하고 그 다음에 짬짬 시간대로 새로운 성경 가지고 또 어떤 5독도 하고 6독도 합니다. 그 하루에 적어도 10독 이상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날은. 그렇지 않, 그러나 공식 6독은 공식적으로 매일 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합니다. 제가 직장 안 다닙니까? 직장 다니면서 직장에 가서 출근 일찍 해. 남들보다 1시간 먼저 가서 성경부터 읽어놓고 일을 시작합니다. 그런 어떤 부지런함도 있어야 되죠. 그들에게 눈치 없이 일하러 와서 일을 해야 되는 겁니까? 거기서 가서 나 기독교인이요 목사야 하면 안 되죠. 시작하기 전에 성경 6독을 합니다. 짬짬 내서 다른 거 성경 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성경에 미칩시오. 성경에 미치세요. 성경이 그만큼 미치면 당신에게 영향을 주는 미칩니다. 영향을 많이 미쳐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 미치는 그런 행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